정부에서 지원하는 긴급재난지원금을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부하겠다는 분들 많으신데요. 신청 시에 기부를 하면 정부로 모두 귀속되는 만큼 지역 경제를 살리자는 취지에 맞게 지원금을 수령해 지역에 기부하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장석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시청 공무원들이 중앙시장 쌀 상회를 찾았습니다. 맛 좋은 쌀인지 가격은 얼마인지 꼼꼼하게 살핀 뒤 13포대를 구매하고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이 충전된 각자의 카드로 결제합니다. 반찬가게에서는 제육볶음을 사고 인근 마트에서는 라면 6박스를 구매한 뒤 역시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으로 각자 결제합니다. 대전시 공무원들이 정부의 지원금을 받아 기부하기 위해 직접 나선 겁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요. 장사가 안 됐어요, 전부 다. 그런데 시청에서 불이웃돕기 한다고 그래가지고 물건을 또 많이 팔아주셔가지고 참 좋습니다.
물품을 싣고 도착한 곳은 동구 청소년 보호치료시설인 효광원. 공무원들은 정성껏 준비한 물품들이 시설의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전달합니다.
후원해주는 이런 분들의 그 따뜻한 마음이 이곳에 생활하는 우리 소년들이 온화한 마음으로 열심히 생활을 잘 할 것 같아서 아주 기쁩니다.
전국적으로 정부 재난지원금 수령이 한창인 가운데 대전에서는 지원금으로 물품을 구매해 지역에 기부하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지원금을 수령하지 않고 기부할 경우 고용보험기금으로 적립돼 실업자 지원에 사용되는데 이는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린다는 당초 목적과 거리가 멀다는 게 이유입니다. 지원금으로 지역 상권에서 물품을 구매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하면 기부도 하고 당초 취지도 살리는 두 가지 효과를 한 번에 실현할 수 있습니다.
지역 내 물품을 구입해서 기부를 하게 되면 경제도 살리고 어려운 이웃도 돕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전시는 지역의 경제 사회단체와 시 산하기관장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의 지역 기부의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움직임이 활발해져 사회운동으로 자리 잡힐 수 있도록 각계각층의 적극적인 동참을 요청했습니다. TJB 장석영입니다.